안녕하세요. 미리 보는 부동산 티비 대표 공인중개사 고창일입니다. 오늘의 집 복대동에 나와 있습니다. 세 채의 상가주택 중 두 채가 매매 완료되고 남은 한 채의 상가주택 소개시켜드리기 위해 나와 있습니다. 오늘의 집 바로 한 블록 옆으로 도보 이십 초 채 안되는 거리에 청주 산업단지 직선거리로 이동할 수 있는 왕복 오 차선 도로인 대신로가 있고요. 오늘의 집 바로 가까이에 가경천도 있습니다. 가경천은 노잼도시에서 벗어나 백만 자족도시 글로벌 명품도시 청주를 만들겠다는 캐치프레이즈 아래 진행된 고품격 꿀잼도시 청주 프로젝트 일환으로 가경천 낭만의 거리 조성 사업이 진행되었는데요. 산책로 데크 공사와 야간 조명 특화 사업이 진행되었습니다. 날씨가 서늘해지면 가경천 따라 산책도 가능한 오늘의 집이네요. 지도와 드론 영상 보면서 자세한 입지 설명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매물 도보거리에 대신로와 가로수로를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 길을 통해 청주 산업단지까지 쉽게 이동 가능하고 입주사들의 통근버스가 서기도 하죠. 산업단지는 직선거리로 약 칠백 미터, 도보 및 차량 모두 접근이 편리한 위치고요. 청주 임대 핵심 주거지 중 한 곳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이 가경천은 현재 낭만거리 조성사업 진행 중입니다. 영상 잠시 보여드릴게요. 쾌적한 주변 환경과 더불어 입지가치 상승 기대해 볼 수 있겠고요. 오늘 매물지 위쪽으로는 청주 대표 상권 중 하나인 대농지구 상권이 있고요. 백화점, 아울렛, 그리고 커넥트 현대 등 대형 상업시설 밀집해 있어 젊은 층의 유입과 활발한 상권 수요가 끊이지 않는 지역입니다. 산업단지 근로자뿐만 아니라 인근 소상공인, 직장인 등 폭넓은 임대 수요층을 확보할 수 있는 입지입니다. 특히 대농지구나 화복대지구는 토지 가격이 높아 신축 공급이 제한적인 지역이기 때문에 오늘처럼 신축급 매물은 임대 수요가 더욱 높은 편입니다. 드론 영상 보실게요. 오늘 매물지고요. 바로 옆 대신로를 따라 차량 오 분 거리면 청주 산업단지 진입이 가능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에스케이 신축공장 테크노 산단 역시 마찬가지 가까운 거리고요. 여기부터는 청주 산업단지입니다. 매물지와 아주 근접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화면 돌려서 봤습니다. 오늘 매물지고요. 매물지 앞으로 가경천 흐르고 있고요. 대신로와 가로수로 아주 근접한 모습입니다. 가로수로 통해서 청주 산업단지 이동 가능하고요. 입주사들 통근버스 경로이기도 합니다. 커넥트 현대 입점해 있는 가경동 모습도 가까이 보이고 있네요. 오늘 집 앞서 말씀드린 대로 코너 건물 두 채는 모두 매매가 완료되었고 가운데 위치한 오늘 집 마지막 매물 되겠습니다. 대로변에 가까이 위치해 있어 상가 임대는 모두 완료되었고요. 오늘의 집 이천이십 년 사월 준공되어 준공 오 년차 접어든 준신축 건물 되겠습니다. 대지 약 팔십팔 평, 연면적 백육십팔 평 사 층 건물로 상가 이 호실 포함하여 전체 이십 개 호실 건물 되겠습니다. 건물 정면은 대리석, 측 후면은 벽돌로 시공되었고요.
주차는 건물 뒤편으로 총 다섯 대 가능하며 천정은 디엠씨 마감입니다. 건물 출입구 씨씨티비 설치되어 있고요. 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물 내부 층고가 상당히 높고요. 전면부는 목재와 현무암 팜석으로 포인트를 주셨고 계단실 방향은 유광 타일 사용하셨네요. 안쪽으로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고요. 엘리베이터는 현대 구인승 엘리베이터입니다. 자, 엘리베이터 통해서 이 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이 층입니다. 원룸 여섯 개 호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집 이 층부터 사 층까지 세 개 층, 층별 여섯 개 호실씩 총 열여덟 개 호실로 구성되어 층별로 동일한 구조입니다. 우선 이 층부터 살펴보면 엘리베이터 앞으로 목재로 인테리어 하셨고 센서 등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주 깔끔하게 보입니다. 세대 벽면은 유광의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우물형 천정으로 간접 조명도 설치되어 있고 센서 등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주 깔끔해 보입니다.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전실 임대 완료로 거주 중이셔서 내부는 직접 보여드리지 못하고 임대세대 내부 사진으로 대체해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원룸 내부 풀옵션이고요. 입구 쪽 신발장 있고 들어가면 싱크대, 하이라이트 전자레인지, 빌트인 냉장고 있고 시스템장, 티비, 에어컨, 블라인드 설치되어 있습니다. 내부 베란다가 별도로 있어 천정형 빨래 건조대 설치되어 있고 내부 문 열면 세탁기, 보일러 설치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화장실은 샤워 공간이 따로 있진 않지만 일 인 가구 사용하기에 부족함은 없네요. 계단실 통해서 삼 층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층도 이 층과 동일한 구조예요. 원룸 여섯 개 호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재는 모두 동일하고요. 천장 장식만 다르게 포인트를 주셨네요. 마찬가지로 전실 임대 완료되어 있습니다. 계단실 통해서 사 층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단실 유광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 징크 핸드레일 시공되어 있습니다. 채광창 있는 벽면은 템바보드로 포인트 주셨고 창도 큼지막하게 채광과 환기에 적합하게 잘 나와 있네요. 사 층입니다. 동일하게 여섯 개 원룸 호실로 구성되어 있고 전체적인 구조와 마감재는 동일합니다. 동일하게 천정 부분만 컬러를 다르게 해서 포인트를 주셨네요. 깔끔한 인테리어로 통일감을 주시면서 또 하나씩 변화를 주어 포인트를 잘 살린 오늘의 집입니다. 마지막 옥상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옥상으로 올라가는 계단실, 타 층과 차이점은 창이 있는 벽면, 템바보드가 아닌 일반 목재로 시공해 주셨어요. 층마다 동일하면서도 포인트가 있는 인테리어네요.
올라오시면 엘리베이터 공간 이렇게 수납 가능하게끔 시공되어 있고요. 이쪽으로는 환기창과 별도 수도까지 시공해 주셨네요. 주인 세대가 없다 보니 사용 흔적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옥상으로 나가 볼게요.
옥상 방수 시공되어 있고 세대별 에어컨 실외기만 올려두셨고 사용은 하지 않고 계십니다. 제법 넓은 면적이죠. 오늘의 집 주인 세대 없이 상가 이 호실, 원룸 총 열여덟 개 호실로 구성된 정통 수익형 상가주택입니다. 각 층별 관리가 쉽고 내구성 좋은 자재들로 마감해 주셔서 장기간 임대를 해야 하는 주택에 걸맞게 잘 건축되었고요. 대로변 인접한 위치로 임대도 아주 좋은 위치라고 말씀드립니다. 이상 건물 현황과 수익률 분석 상세하게 해드리겠습니다.
매매 가격입니다. 매매가는 십팔억 오천, 융자금은 육억 삼천만 원 설정되어 있습니다. 현재 만실 상태로 보증금은 이억 삼천팔백만 원, 실투자 금액은 구억 팔천만 원 되겠습니다. 투자금 대비 월세는 구백구십구만 원이 나오고 있으며 이자와 관리비를 제외한다면 월 순수입은 월 칠백십만 원을 예상합니다. 건물 전체 월세 시 월 천백만 원의 수입이 가능한 복대동 수익형 건물입니다. 건물 현황입니다. 이종 일반 주거지역의 철근 콘크리트로 건축되었습니다. 대지 약 팔십팔 점 사 평, 연면적은 백육십칠 평입니다. 일 층 상가 두 개 호실, 이 층부터 사 층까지 각 원룸 여섯 개 호실로 전체 상가 포함 스무 개 임대 호실을 보유 중인 복대동 수익형 건물입니다. 오늘 매물 총평입니다. 임대 수요가 확실합니다. 산업단지 근로자는 물론 인근 자영업자와 직원 등 현재는 물론 보유시 꾸준한 임대 수요가 있는 지역입니다. 생활권이 좋은 위치입니다. 교통, 백화점, 아울렛, 외식상권, 회사 등 세입자 유입에 매우 유리한 위치입니다. 월세가 꾸준하게 상승 중입니다. 임대가 종료되고 새로운 계약을 하는 호실은 월세 상승된 금액으로 계약되고 있습니다. 향후 매매가치 충분히 살아 있습니다. 월세 상승과 복대동의 토지가격 상승, 대기업 꾸준한 투자로 청주에서 확실한 투자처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수익형 건물 관리와 향후 매도시까지 전문 중개사가 함께하겠습니다. 미리 보는 부동산 티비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